21년차 신봉동의 자이 1단지 아파트 대리석 현관 바닥 줄눈 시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글라인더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교하게 해야 됩니다. 수공구로 이 천연 대리석을 까내면 무조건 기스와 이가 나갑니다. 그래서 글라인더로 깊이와 라인을 잡고 글라인더가 들어가지 않는 끝 부분은 조금 남겨두었다가 저기 수공구로 그리고 칼날로 커터칼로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사포와 스테인레스 솔도 때를 벗기는 데 이용합니다. 자, 마스크를 써서 말씀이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기초 작업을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는 하지 않은 상태고요. 여기는 기존에 깨져 있어서 보수를 조금 해주고 갈 생각입니다. 이곳은 수지에 15년 이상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님이 오더를 준 현장입니다. 다른 줄눈업자분들은 못하겠다고 회피하셨다고 하네요. 그럴만도 합니다. 1차 글라인더 제거 작업 끝났습니다. 나머지는 수공구로, 커터칼로, 스테인레스 철솔로 혹은 사포로, 줄칼로 다듬겠습니다. 2.5mm에서 3mm 파냈습니다. 이렇게 옆에 묻은 오래된 시멘트들은 제거하겠습니다. 현관을 이렇게 기계로 잘 안 파지는 경우가 드문데, 그래서 오늘은 현관은 제 값을 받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간단하게 시공하는 줄눈 머신이 되겠습니다.